모두의 기대를 모으고 있던 SF 대작 드라마 고요의바다 공식 예고편이 넷플릭스에 공개되었습니다. 예고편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 영화 산업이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다. 한국 작품은 재미없을 리가 없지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고요의 바다는 필수 자원의 고갈로 황폐해진 근미래의 지구, 특수 임무를 받고 달에 버려진 연구기지로 떠난 정예 대원들의 이야기를 담은 넷플릭스 시리즈입니다. 시놉시스만 보아도 헐리우드 스케일에 버금가는 SF 대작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현재 공개된 스틸을 보면 저명한 우주생물학자 송지안 역의 배두나와 우주항공국의 최연소 탐사대장 한윤재 역의 공유가 각자의 속내를 감춘 채 생존 확률 10%의 임무를 수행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배두나는 모험을 좋아하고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는 작품을 좋아한다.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고요의 바다에 호기심이 갖고 도전 정신을 자극했다. 라며 고요의 바다에 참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편 이 드라마는 정우성이 제작을 맡으면서 화제를 맡기도 했습니다. 제작자 정우성은 배두나는 촬영장 내내 구사해야 하는 캐릭터의 감정 속에 있는 배우라며 배역에 온전히 녹아들어간 그녀에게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공유는 대원들의 안전과 임무 완수에 최선을 다하는 한윤재를 연기했습니다. 전직 군인 출신으로 거칠고 냉정하게 자라온 인물을 표현하고자 피부를 까맣게 그을리고 타투를 하는 등 외적인 요소까지 세심하게 설계했다고 합니다. 그는 기다리던 작품이다. 장르물에 대한 열망이 있었는데 직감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단번에 든 시나리오였다라며 신선함으로 무장한 고요의 바다에 합류하게 된 기쁨을 표했습니다. 베테랑 배우인 배두나와 공유에게도 고요의 바다는 커다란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우주를 배경으로 한 최초의 SF 미스터리 스릴러 시리즈라는 새로운 장르에 발을 디딘 K 컨텐츠가 과연 다시 한번 오징어 게임의 열풍을 일으킬지 궁금해집니다. 고요의 바다는 역대급 규모의 달 표면과 우주선, 발해기지 세트는 물론 LED 패널을 이용한 버추얼 프로덕션 기법으로 리얼함을 끌어올린 VFX까지 2년에 걸친 pre-production과 1여 년 동안의 후반 작업을 거쳐 정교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아직 한국인이 밟아보지 못한 미지의 공간, 생경한 달과 달이 품고 있는 비밀을 형상화하기 위해 제작진이 오랜 기간 긴 과정을 통해 완성한 고요의 바다는 오직 넷플릭스에서 오는 12월 24일 전 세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너무 기대된다. 이젠 할리우드가 아니라 한국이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것 같다. 승리호는 별로였는데 이건 어떨지 궁금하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주를 배경으로 한 한국 최초의 시리즈물인 고요의 바다는 베테랑 현장 제작진들이 모여 신뢰를 더하고 있는데요. 달과 우주선 내의 무중력, 저중력 모션의 현실감을 살린 김설진 안무가의 코칭 덕분에 배우들의 움직임이 한층 자연스럽게 화면에 펼쳐집니다. 스위트 홈에서 리얼한 VFX 기술력을 선보인 웨스트월드가 우주의 광활한 풍경을 담당했고 화차, 더킹 등 섬세한 공간 구성 능력을 펼쳐 보였던 이낙연 미술감독이 우주선과 베일에 쌓인 발해기지를 디자인해 고요의 바다만의 현실감 넘치는 볼거리를 완성했습니다. 과거 SF 영화는 할리우드만 한다는 공식을 깨고 계속해서 도전장을 내고 있는 한국 컨텐츠는 발전을 거듭해 어느새 SF 시리즈물을 내놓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이에 대한 해외 네티즌의 반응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대감을 높이면서도 모든 걸 다 보여주지 않는 예고편이 마음에 들어 드라마나 영화 시청을 즐길 수 있게 해주지. 오리지널 아시아 영화 드라마들이 서서히 할리우드의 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것 같아. 조만간 로컬 사람들도 할리우드가 100년 이상 세뇌시켜온 아시아에 대한 부정적인 고정관념을 벗어나게 될 거야. 할리우드는 이제 아시아 컨텐츠를 훔쳐서 whitewashing 하려고 하겠지만 그동안 봐왔듯이 아마 쉽지 않겠지. 한국이 또다시 걸작들로 열풍을 일으키겠구나. 정말 좋아 보이는데? 숨막힐 정도로 아름다워. 꼭 봐야겠어. 난 한국 영화는 무조건 개봉하자마자 시청 리스트 1순위에 등록함. 승리호보다 재밌었으면 좋겠다, 제발. 난 승리호도 꽤 좋았는데. 맞아, 승리호 정말 재밌었어. 다른 나라 언어 듣는 것도 흥미로웠고. 승리호 컨셉은 훌륭했는데 그저 그런 어드벤처 영화로 끝나는 것 같았어. 근데 배두나는 왜 나이를 안 먹는 거야? 42살인데 아직도 얼굴이 데뷔 초랑 똑같아. 로저 에버트가 그랬어. 할리우드가 한국 영화를 리메이크하려면 공부를 꼭 해야 한다고. 한국인들은 훨씬 적은 예산을 가지고도 더 재밌게 잘 만들잖아. 퀄리티 있는 영화와 드라마 제작에 있어서 한국인들은 계속 발전하는구나. 첫 번째 씬에 정장 입고 나오는 사람, 오징어 게임에 나온 덕수야. 다들 알고 있어? 여기선 꽤 스마트해 보이는걸? 덕수가 오징어 게임에서 456억을 땄다면 이 우주 프로젝트에 투자했겠지. 처음엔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을 모집하더니 이젠 달로 떠나는군. 이거 한국 거잖아. 재미없을 리가 없음. 심지어 넷플릭스도 이젠 서구 드라마나 영화보다 한국 컨텐츠가 더 돈이 된다는 걸 깨달았나 봐. 그러게, 한국 드라마들의 성공 덕분에 넷플릭스가 전성기를 보내고 있네. 대박! 캐스팅이 꼭 NBA 올스타 같아.
한국 배우들은 카멜레온 같아. 말 그대로 어떤 역할이든 전부 다 소화해내잖아. 한국 컨텐츠는 편집이나 스토리나 프로덕션 모든 게 아시아 최고야. 의심의 여지가 없어. 난 한국이 차세대 할리우드가 되길 기다리고 있어. 솔직히 요즘 개봉하는 미국 영화들은 대부분 평범한 리메이크작인데 한국은 오징어 게임 이전부터 신선하고 놀라운 영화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퀄리티도 계속 좋아지고 있지. 배두나랑 공유가 나온다니. 다들 FTV에서 닥터브레인도 꼭 봐. 너무 재밌어. 닥터브레인은 모든 면에서 최고야. 넷플릭스 한국 컨텐츠들의 전반적인 퀄리티가 정말 인상적이야. 연기, 각본, 연출, 모든 게 좋아. 이 드라마도 정말 기대된다. 난 최근에 한국 컨텐츠들을 많이 보고 있어. 스토리, 캐릭터, 세계관, 모든 게 새롭고 다음 시즌까지 1년에서 3년 동안 기다리지 않아도 돼서 좋아. 신선하고 등장인물들이 성장하는 모습, 줄거리가 완성되는 모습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 난 한국 영화 드라마에 대해 많이 몰랐는데 어느 날 기생충을 보고 대단하다는 걸 알게 됐어. 그때부터 한국 컨텐츠에 대한 호기심의 문이 열린 거지. 오징어 게임이랑 마이네임 덕분에 한국 작품에 대한 사랑이 더 커졌어. 저 고요의 바다라는 드라마도 정말 기대된다. 예전에 친구 집에서 한국 드라마 DVD 보다가 와, 언젠가 한국 드라마가 엄청나게 유행하겠구나 했었는데 난 영화 보면서 그거랑 똑같은 생각했었어. 난 2001년, 2002년에 비천무 JSA 쉬리 엽기적인 그녀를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았어. 그 이후로 10년 동안 놀라운 영화들을 접하게 되었고 한류 열풍이 식어가나 싶었던 때는 식기는커녕 두 배로 성장했지. 가을 동화를 보면서 K-드라마에도 푹 빠지게 되었어. 요즘엔 한국 컨텐츠에 접근하는 것도 쉬워져서 너무 좋아. 예전엔 새로운 드라마를 보려면 예스아시아나 한북에서 DVD를 사야 했거든. 필수 자원의 고갈로 지구가 황폐해졌을 때를 배경으로 한다라. 전제가 재밌네. 다른 자원이 없는 이산화규소로 된 큰 공 같은 거거든. 통제 가능한 핵융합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면 달에 H3 채굴이 짭짤할 수 있겠지. 하지만 그게 전부일걸? 달에는 철, 알루미늄, 티타늄 등 다양한 금속이 많아. 이런 자원들이 지구에 부족한 건 아니지만 지구에서 발견되는 알루미늄보다 달에서 발견된 알루미늄 1kg이 훨씬 더 가치 있어. 그리고 태양광 발전소도 지구에 있는 것보다 달에 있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거야. 그럼 달이 우리의 발판이 되어 화성, 소행성으로의 여행도 더 쉬워질 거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